오늘은 특별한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어제가 3일절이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 두꺼운 조국의 여러 가지 어려운 현실을 기억하면서 독립선언서를 함께 낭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 하면 은 시간이 한 20분 이상 가게 되고 한글과 영어로 나누어가기 때문에 제법 오랜 시간이 되어서 조금씩 이렇게 잘라서 하게 되 겠지만 은열가지의 선언들을 함께 나누려고 하게 됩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마지막 세 가지 있는 공약 3장, 이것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번 앞으로 나오셔서 독립선언문 낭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31 독립선언서 하나. 이제 우리는 우리 조선이 독립국임과 조선이 자유민임을 선언한다. 이를 세계 만방에 알려 인류가 평등하다는 큰 뜻을 분명히 하고 자손만대에 알려 민족자존의 올바른 권리를 영원히 누리도록 한다. 우리는 반만년 역사의 권위에 의지하여 독립을 선언하는 것이며, 2천만 민중의 충성스러운 마음을 모아 우리의 독립을 널리 퍼뜨려 알리는 것이고, 결의의 한결 같은 자유 발전을 위하여 독립을 주장하는 것이며, 전 인류가 순수한 마음으로 바라는 세계 개조의 큰 뜻을 따르고 함께 나아가기 위하여 독립을 주창하는 것이니, 이것은 하늘의 뜻이며 시대의 큰 흐름이며 전 인류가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권리를 얻기 위한 정당한 주장이자 활동이므로. We are declaring our independence by the solemnity of our 5,000 year history, by the loyalty of 20 million people, by the yearning for the advancement of everlasting liberty, by the desire to take part in the global reform rooted in human conscience. This is a righteous claim to fulfill the holy will of God and the spirit of our age, calling for the fair coexistence of all humankind. 구시대의 no 그 유물인 침략주의와 강권주의의 나라를 빼앗겨 5천년 역사 이래 처음으로 다른 민족에게 자유를 억압당하는 고통을 겪은 지 오늘로써 10년을 넘어섰다. 우리의 생존권을 빼앗긴 지몇 년이며 정신발전에 장애를 입은 것이 얼마나 크며 민족적 권위와 명예가 훼손당한 것은 또 얼마나 막심하며 우리의 지식과 재능, 독창적인 발상으로 인류문화의 큰 발전에 이바지하고 도울 기회를 얼마나 많이 놓쳤는가. How many opportunities have we missed to make our own creative contribution to the progress in the world civilization? 오호라, 예로부터 쌓인 억울함을 호소하려면 지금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나려면 다가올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려면 민족의 양심과 국가의 위신과 도의가 눌리어 쪼그라들고 힘없이 사그라진 것을 다시 살리고 키우려면 저마다 자신의 인격을 올바르게 발달시키려면 불쌍한 아들딸들에게 불꺼러운 유산을 물려주지 않으려면 우리의 후손들이 길이 완전한 행복을 누리게 하려면 가장 긴급한 임무가 민족의 독립을 이루는 것이다. For certain if we are to overcome our long standing resentment, if we are to extricate ourselves from today's pain, if we are to eliminate the fear for the future, if we are to resuscitate our trampled national pride, if we as individuals are to reach our full potential, To to 조일수호조규 일에 수시로 양국 간의 굳은 약속을 저버렸다고 해서 일본의 신이 없음을 비난하지는 않겠다. 일본의 학자는 강단에서, 정치가는 실생활에서 우리가 선조로부터 물려받은 터전을 식민지로 삼고 우리 문화 민족을 마치 미개한 사람들처럼 취급하여. 단지 정복자의 즐거움을 누릴 뿐이다. 그러나 우리의 오래고 영원한 사회기틀과 뛰어난 민족의 마음가짐을 무시한다고 해서 일본의 옳지 못함을 책망하지 않겠다. 자신을 탓하고 격려하기에 다급한 우리는 남을 원망할 수 없다. 현재를 돌보기에 바쁜 우리는 예로부터의 잘못을 따질 겨를도 없다. 오늘 우리가 할 일은 오로지 우리 자신을 다시 세우는 것이지 결코 남을 헐뜯는 것이 아니다. 엄숙한 양심의 명령으로서 우리 민족의 새로운 운명을 개척하는 것이지, 절대로 해묵은 원한과 일시적인 감정으로 남을 시기하고 배척하는 것이 아니다. Treating the heritage of our ancestors as a colony of their own and our civilized culture as savages. We have no intention to find fault with Japan's contempt of our long and distinguished civilization and the principles on which it rests. We are pressed to reprimand ourselves and thus have little time to reproach others. Busy with today's work, we have little time to chastise the faults of yesterday. Today, our only duty is to rebuild ourselves, not to demolish others. 아, 새 하늘과 새 땅이 눈앞에 펼쳐지는구나. 힘의 시대는 가고, 도덕의 시대가 온다. 지나간 세기를 통하여 깎고 다듬어온 인도적 정신이 바야흐로 새로운 문명의 찬란한 빛을 인류 역사에 던지기 시작한다. 새 봄이 온 누리에 찾아들어 만물의 소생을 재촉한다. 찬 바람과 꽁꽁 언 얼음 때문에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한 것이 지난 시대의 불길한 기운이었다면 온화한 바람과 따뜻한 햇볕으로 서로 통하는 것이 다가올 시 다가올 시대의 상서로운 기운이니 하늘과 땅의새 생명이 되살아나는 이때에 세계 변화의 도도한 물결에 올라탄 우리에게는 주저하거나 거리길그 어떤 것도 없다. Behold, a new world is approaching before our very eyes. The age of might has r e c e d And the age of morality has arrived. The spirit of humanism cultivated throughout the past century now begins to throw its light on a new chapter in world history. Just as a new spring has come, hastening the rebirth of every living thing, our pulse, once frozen in the bitter cold and snow, now quickens in the warm breeze and sunshine. The good fortune of heaven and earth has returned to us, and we ride the changing tide of the world. Do not hesitate or flinch. By protecting our innate 그래서 우리는 분연히 일어나는것이다양심이우리와 함께 있고 진리가우리와더불어 전진하니 남녀노소 구별 없이 음침한 옛집에서 뛰어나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과 더불어 즐거운 부활을 이룩할것이다 천만 년을 이어오는 조상들의 넉시 우리를 안으로 지키고 전 세계의 움직임이 우리를 밖에서 보호하니 이를 시작하기만 하면 곧 성공을 이룰 것이다. 오로지 저 앞의 빛을 따라 힘차게 전진할 따름이다. We hereby rise up; c o n s c i e n s e is on our side, and truth marches with us. Men and women, young and old, leave your darkened corners and partake in the joyful resurrection along with all creatures. 지금부터 하는 공약 3장은 제가 하나 하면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공약 3장 하나, 하나. 오늘 우리들의 거사는, 거사는 정의, 인도, 인도, 인도 생존, 인도 번영을 찾는 결의의 요구이니 요구. 오직 자유 자유정신을 정신을 발휘할 것이고, 것이고 In English together, today's undertaking reflects the demands of our people for justice, morality, survival, and prosperity. Therefore, we will act solely in the spirit of liberty, never in the spirit of enmity. 하나. 최후의 1인까지 최후의 일각까지 민족의 올바른 의사를 당당하게 발표하라. The will of the 하나. 모든 행동은 먼저 질서를 존중하여 우리들의 주장과 태도를 어디까지나 공명정대하게 하라. We will respect order in all our actions and ensure that our demeanor and claims are always honorable and upright. On the first day of the month of March of the year 4,252 in calendar year of Dengun. Good. Thank you.